11월 29일 월요일, 암세포와 죄. 노벨상 수상자인 버닛 박사는 면역학의 세계적인 권위자입니다. 버닛 박사는 암과 면역력에 대한 연구에 특히 집중했는데 그러면서 매우 놀라운 사실 두 가지를 발견해냈습니다. 첫 번째로 암세포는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장이 모두 멈추고 노화가 시작되는 30세부터 사람의 몸에는 하루에 수천 개에서 수만 개까지 암세포가 생겼습니다. 암 판정을 받지 않은 사람도 온 몸을 면밀히 관찰하면 암세포가 계속해서 생기고 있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계산을 해보니 얼추 5분에 수십 개씩 사람의 몸에는 암세포가 생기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암세포는 없앨 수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건강한 사람의 몸에는 NK세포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 세포가 활성화되면 몸을 돌아다니면서 암을 비롯한 이상이 있는 세포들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매일 암세포가 생기지만 NK세포가 활성화만 되어 있다면 암에 걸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버닛 박사는 이 연구를 토대로 암에 걸리고 걸리지 않는 것은 갑자기 일어나는 큰 사건이 아니라 평소의 라이프스타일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매일 생겨나는 암세포가 사라지는 것처럼 우리의 죄와 의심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매일 필요한 말씀의 양식과 기도로 매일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43장 25절. 오늘의 찬송 254장 내 주의 보혈은. 오늘의 만나, 주님, 단 하루도 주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십시오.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과 함께하는 경건 생활은 빼먹지 맙시다. 11월 30일 화요일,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 다른 사람들이 붙여주는 이름, 그리고 우리가 자신에게 주는 이름, 이 세 가지 이름을 갖고 살아간다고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처럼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붙여주는 이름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명성도 중요하지만 성품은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버가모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비록 그들의 명성에 꽤 심한 타격은 있었지만 유혹과 싸워 이기는 사람들을 위해 하늘에 새 이름을 예비해 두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왜 흰 돌을 약속하셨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이긴 것에 대한 상일까요? 아니면 메시아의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징표일까요? 아마도 흰 돌은 한때 배심원들이 무죄 판결을 위해 사용했던 것과 비슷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그냥 모를 뿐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은 우리의 새 이름이 우리의 수치를 씻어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명성은 갈갈이 찢길 수 있고 성품을 바꾸는 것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름들 어느 것도 궁극적으로 우리를 규정짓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뭐라고 부르든 심지어 당신이 자신을 뭐라고 부르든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새로운 이름에 맞게 사십시오. 말씀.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요한계시록 2장 17절. 찬송 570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기도. 하나님 아버지, 저는 하나님이 누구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12월 1일 수요일 사랑의 신호. 하루 종일 공부와 발명에만 매진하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공부하고 연구하느라 시간이 항상 부족한 청년이었지만 우연히 교회에서 본 아름다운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용기를 내어 고백하고 싶었지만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과 교제하며 봉사하느라 바빴던 여인에게 청년은 쉽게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내성적이고 연애는 아무것도 몰랐던 청년이 생각해낸 궁여지책은 모스부호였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방법이었지만 청년은 여인이 눈앞에 나타날 때마다 동전을 두들겨 모스부호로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몇 주 뒤에도 청년은 변함없이 여인을 향해 동전으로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자신이 보낸 것과 똑같은 신호가 들려왔습니다. 청년에게 마찬가지로 관심이 있었던 여인이 청년이 보내는 소리를 듣고 모스부호라는 걸 알아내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
발명왕 에디슨이 아내 메리를 만났을 때의 일화입니다. 관심이 있다면 아무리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습니다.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주시는 모든 작은 신호에 놓치지 말고 반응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시편 139장 2절. 오늘의 찬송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오늘의 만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만 걷게 하소서. 하루 가운데 임하는 성령님의 감동에 민감하게 반응합시다. 12월 2일 목요일, 받아들여지고 인정받음. 어렸을 때 태니는 늘 불안했습니다. 아버지의 인정을 받고 싶었지만 한 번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가 학교나 집에서 한 것은 무엇이든 결코 괜찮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불안감은 계속되어 나는 괜찮은 사람인가 하는 의심이 끊임없이 들었습니다. 태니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자 비로소 오랫동안 간절히 원했던 안정을 찾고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로 사랑하고 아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태니는 마침내 자신이 진정으로 소중하고 인정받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 4절에서 하나님은 그가 택한 백성들에게 그들을 지으신 하나님이 그의 권능과 사랑으로 그들을 구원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다고 선언하시며 그들을 사랑하셨기에 그들을 위해 행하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두는 가치는 우리가 하는 어떤 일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선택하셨다는 단순하고 엄연한 사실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의 그 말씀은 태니에게 대단한 안정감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소명을 행하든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지금 그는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고 인정해 주신다는 이 생명을 주는 진리로 힘을 다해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는 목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진리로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이사야 43장 4절. 찬송 411장 아 내 맘속에. 기도. 저를 사랑하시고 받아주시고 소중히 여겨주시는 것을 압니다. 저를 자녀 삼아 주시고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12월 3일 금요일 혹독한 훈련의 시간. 재무 관련 전문가로 유명한 강사가 있었습니다. 재무 분야는 지원하는 엘리트도 많고 업무량이 과도해서 평균 10년 근속도 쉽지 않은 직종인데 무려 30년 동안 최고로 인정받으며 대기업들에게 자문을 해주고 있는 보기 드문 실력파의 강사였습니다. 한 회사원이 강사의 강의를 듣고서 따로 찾아가 롱런하는 비결을 물었는데 의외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저의 첫 직장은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었습니다. 하루에 16시간씩 일할 때도 많았습니다. 지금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환경이었지만 젊었으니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억지로 몇 년을 버티다 회사를 옮기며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 아무리 생각해도 첫 번째 다니던 회사에서의 혹독한 훈련 덕분에 이 자리에 오게 됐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혹독한 훈련의 시간을 버텨냈던 것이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최근담에는 오래 엎드려 있는 새가 높이 날지 못하는 법이 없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지금 당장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많아도 날 향한 주님의 뜻과 계획을 믿고 우직하게 순종하다 보면 영광의 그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오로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히브리서 12장 11절. 오늘의 찬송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오늘의 만나, 더 나은 신앙을 위한 열망을 갖게 하소서. 신앙을 위해 준비된 교회 프로그램에 열심으로 참여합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